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골프 스윙을 할 때 체중이 앞에 있어야 하나요? 뒤에 있어야 하나요? 그리고 백스윙을 했을 때 내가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이거 잘 모르겠다라는 골퍼분들 있죠? 그런 골퍼분들은 도구를 하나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반달로 생긴 어, 주변에 그런 도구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이 위에서 어드레스를 해보시는 거죠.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서보시는 겁니다. 셋업을 하고요. 만약에 체중이 너무 앞쪽에 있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쓰러질 거고요. 또 너무 뒤쪽에 있는 분들이라면 뒤쪽으로 쓰러지게 되겠죠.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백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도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백스윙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다운스윙을 하고 이렇게 여기까지 연습을 해보는 거죠. 사실은 이제 클럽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것보다는 농구공이라든지 그냥 조그만한 공을 가지고 연습하면 좋겠죠. 그냥 그런 공을 가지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 다운스윙, 다시 백스윙, 다운스윙. 만약에 백스윙 때 너무 체중이 앞꿈치 쪽으로 가는 골퍼라면 이렇게 앞쪽으로 쓰러지게 될 거고요. 반대로 백스윙에 올라가 너무 뒤쪽으로 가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별로 없어요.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너무 엎어치는 골퍼라면 또는 앞쪽으로 많이 쓰러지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